10포인트 투자했다고? 10포인트. 아, 제가 어제 근데 그 방송한 다음에 이제 다른 분들 방송을 가가지고 도박을 한번 해봤거든요? 재밌더라. <laughs> 은근 재밌더라. 재미가 있다. 그 포인트 따는 맛이 있더라고. 뭐야 이거. 런구다 이거. 숨소리가 런구였음. <clears throat> 10포인트라도 걸면 안 건 거에 비해 확실히 과몰입 되긴 하더라. 이제 어제 이제 포인트 내용이 막 올킬하게 막 그런 거였는데, 막 이제 막 조마조마해서 봤어요. 제발 저기서 저거 잡았으면, 아, 제발 저거 했으면 막 이런 그 생각이 막 희비 교체하면서 그 들더라고요. 예. 이게 거는 맛이 있더만. 심한 도박을 안 하면서 컨텐츠는 100% 즐기기. <laughs> 개꿀잼. 올인하면 감정이 격해진다고요? 올인하지 않고 딱 반만 걸었거든요? 혹시나 하는 마음에. 반만 걸었는데, 근데 그 반을 건 거를 두 배로 먹어가지고 달달하게 먹었습니다. 루블? 런군대 타나토 없는 루블 세팅이 뭘까? 나머지 두 자리 바칠인가 그러면은? 바칠에 반부질? 치사하게 혼자 먹었냐고요? 아니 내 채널 포인트인데 그럼 나 혼자 먹지 그럼 누구랑 같이 먹어요? 넌 못 봐. 우와, 저런 옷 있어 런구한테? 이거 풀겠다. 런구 저거 옷 이쁘다. 저거 뭐예요 근데? 나도 저 옷 갖고 싶다. 개 이쁜데 옷? 보통 여기 하나 있음? 아, 이거 내리지 말걸. 내리지 말고 그냥 쭉 달릴걸. 브루탈. 누굴 브루탈? 여기 판자가 없나요 혹시? 판자가 없네요. 데드하드 누른 게 아니라 못 썼음. 예. 아, 안 쓴 거임. 못 쓴 거, 못 쓴 거임. 예. 안 쓴 게 아니라 못 쓴 거임.
<laughs> 아이, <laughs> 원한 있는 게 아니라. <laughs>
못 쓰는 거에 거신 똑똑이 여러분 웃어주세요.
Nice tunneling. 오케이. Tunneling 좋아요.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대다 쓸 수 있음. 하. 빰빠밤빰빰빰빰 빠바라바밤. 오케이, 등풀인데 나이스. 아, 일단 저를 믿어봐요, 님들. 에? 온다, 안쪽으로. 저를 전적으로 좀 믿어보세요, 님들. 아, 딱 제드하드 아직 쓸 수 있잖아, 지금. MP는 아닌가봐. 안 들어오네. 브루탈인 거 봐서는 MP 자리가 없구나, 애초에. 환살로 개심한데요, 저? <laughs> 큰일 났네요, 지금. 오케이, nice. Dead Hard. 아니, 칼끝. <laughs> 아니, 아, 씨. 아, 진정해, 진정해. 야, 오, 터져버렸네, 나도 모르게. 어, 씨. 아, 웃으면 안 되는데, 미안하다, 데이비드야. 아니, 멋있었는데, 이제 맞는 소리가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, 나도 모르게 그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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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터졌네, 씨. 야야야, 좀 구해줘봐, 얘들아, 어? <laughs> 한 번만 구해줘봐.
<laughs> 아, 데이비드 이렇게 죽는 소리 웃기냐, 쟤? 미치겠네. <laughs> 아니, 웃음벨임. 저거. 아, 눈물 나, 씨. 아직 그 데드 하드 2번 남았거든요? 예. 데드 하드 2번 남았어요. 아직 한 번밖에 안 썼으면 데드 하드. 대야 쓰고 치료하자고요? 나쁘지 않은 생각? 저 견자도 뭐야, 죽었어. 뭐야? 데드 하드? 조작 안 된다고? 아. 조작을 차단한다고요? 아니, 그게 조작은 아니지 조작인 건가? 조작인가요, 혹시? 조작 아니지 않나요? 조작이에요? 그래요? 여기 문 안 따놨구나. 일단 끝까지 보세요, 님들. 어떻게 되나. 솔직히 1걸에 한 번 쓰고 2걸에 한 번 쓰고 3걸 막걸 한 번 쓰면 되긴 하는데 아까 못 쓰고 죽어서 좀 마음에 걸리긴 해. 얘 근데 어디 있니? 어디서 어그로 끌고 있길래 이렇게 안 보여? 어디야? 맵 한 바퀴를 다 둘러봤는데? 어디야? 아, 저기 있네? 왜 저기 있냐? 응? 내가 방금 저기 있었는데? 아, 이렇게 내려왔나 보다. 살인마가 문 딴 거 같죠? 워든은 아닐 텐데. 자리가 없을 텐데. 뭐야, 보내준다.
이거는 양심상 근데 실패로 할게요. 원래 못 눌렀으니까 제가 못 누른 게 맞으니까 양심상 실패로 하겠습니다. 여기서 대답 한 번 더 쓰고 하면 너무 추할 것 같아요. 예. 너무 추할 것 같아서 <laughs> 양심상 실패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. 뭐야? 잘못 지른 건가? 오씨, 오씨. <laughs> 이거는 실패로 하겠습니다. 아까 그 제가 못 썼기 때문에, 예, 불가능으로 할게요. 아, 근데, 아, 그거 너무 웃음벨이었어, 근데. 아, 나 <laughs> 진정이 안 되죠. 아까 그 데이비드 <laughs> 죽는 소리 때문에. 아우, 씨. 아우. 저거 없네. 애드온이 없네. 아. 아, 근데 분명히 멋있는 장면은 맞아요. 왜냐면은 그게 이제 그 타이밍을 진짜로 잘 맞췄으면은 진짜 멋있는 장면이 맞는데 이제 킬링 포인트가 실패 플러스 이제 그 데이비드 우렁찬 그 맞고 죽는 소리 그게 두 개가 겹치니까 어우 <laughs> 그거 보고 안 웃을 순 없었어.